안녕하세요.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발빠르게 가져와 쉽게 설명하는 판교천일염입니다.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육십오 세가 넘으면 지하철도 공짜고 전기세도 깎아준다더라. 그런데 실제로 챙겨서 받는 분 주변에 얼마나 계신가요? 지금도 모르고 다 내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. 오늘 이 영상 하나면 매달 수만 원 절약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놓치고 계셨다면 지금 꼭 확인하세요. 먼저 교통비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대부분 지역에서 지하철과 시내버스를 무료로 이용하거나 요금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서울시의 경우 지하철 전 구간이 완전히 무료입니다. 시내버스도 우대용 교통카드만 있으면 자동으로 할인됩니다. 신청도 필요 없습니다. 신분증만 있으면 우대카드 발급이 가능하니까 근처 지하철 역사나 복지센터에서 한 번만 챙기시면 됩니다. 경기도는 조금 다릅니다. K-패스 교통비 환급 제도가 있는데요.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도 신청할 수 있고 월 최대 삼만 원까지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단, 경기지역 교통카드 사용 온라인 신청이 모두 필요합니다. 버스, 지하철을 교통카드로 자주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챙기셔야 할 혜택입니다. 그 외에도 강릉, 태백 등 일부 지역에서는 시내버스 요금 전액 지원을 하는 곳도 있습니다. 거주 지역별로 확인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다음은 전기요금입니다. 요즘 전기세 많이 오르셨죠? 특히 여름철에는 에어컨, 선풍기 쓰다 보면 전기요금이 확 뛰어버립니다. 그런데 육십오 세 이상이면서 기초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인 경우 한전에 전기요금 감면 신청을 하면 매달 최대 일만 육천 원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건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습니다. 신청을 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. 가까운 한전 지점이나 백이십삼 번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본인이 대상인지 확인해 보시고 해당되시면 바로 감면 신청까지 하시면 됩니다. 또 하나, 여름철에만 받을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이 있습니다. 바로 에너지 바우처, 일명 냉방비 지원입니다. 이건 기초생활수급자이면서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에게 지급됩니다. 한 사람당 최대 일만 팔천 원까지 전기요금에서 자동 차감됩니다. 보통은 별도 신청 없이도 자동으로 적용되지만 혹시 대상인데도 못 받고 계신 분들은 복지로 홈페이지 또는 주민센터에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자체별로 티비 수신료, 수도요금, 도시가스 요금 등 생활요금 감면 혜택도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육십오 세 이상 기초수급자 어르신의 경우 케이비에스 수신료 면제, 도시가스 할인, 상하수도 요금 감면 등의 조례 기반 혜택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건 지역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주민센터에 한 번만 가셔서 육십오 세 넘었는데 생활요금 감면 대상인가요? 하고 문의해보시면 대부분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. 교통비, 전기요금, 냉방비, 생활요금까지 어떻게 보면 매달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돈인데요.
이 중 어떤 혜택도 놓치지 않고 챙긴다면 일 년에 수십만 원은 충분히 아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런 정보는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면 몰라서 못 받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이나 부모님 혹은 동네 어르신께도 꼭 공유해주세요. 지금 바로 교통카드 확인, 한전요금 감면 신청, 에너지 바우처 대상 여부 이 세 가지부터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지금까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생활요금 감면 혜택 총정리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 판교천일염이었습니다.